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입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했고 대화도 나눴지만 잠시 본 주님으로 인해 부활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확신이 아직은 부족했습니다. 물론 성령님께서도 강림하시기 전이었죠. 도마가 예수님의 손바닥과 옆구리에 손가락을 넣어본 후 믿겠다고 했던 것은 부활에 대한 확신이 없었다는 증거입니다. 또한 그 자리에 있었을 다른 제자들도 아직은 부활의 믿음과는 거리가 좀 멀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님이 함께 하시지 않을 땐 제자들의 정신세계는 공황 상태에 빠진 것과 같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답답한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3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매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제자로 불림받기 전엔 매일 하던 일이 고기 잡는 일이었죠. 그 일을 하면 답답한 마음도 정리될 것 같아서 몇 년 동안 제쳐뒀던 그물을 챙겼습니다. 물론 다른 제자들도 비슷한 마음으로 그 일에 동참했겠죠. 사실 이 부분을 어떻게 볼 것인가에 대해선 명확한 답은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옛 생활로 돌아갔다고도 합니다만 제 생각은 그렇지 않습니다. 앞서 두 번이나 부활의 주님을 만났기 때문에 완전히 옛 생활로 돌아갔다고 보기에는 무리수가 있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늘 함께 하시지 않는 주님의 빈자리로 인해 답답함을 채우기 위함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답답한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물고기를 잡으러 왔지만 어떻게 된 일인지 밤새도록 아무것도 잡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럴 때 제자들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더 공허하지 않았을까요? 낚시를 해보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고기가 잡히지 않으면 그것만큼 지겨운 것이 없습니다. 고기라도 잡혀야 답답한 마음이 달아날 텐데 오히려 더 답답한 지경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긴 밤이 지나고 새벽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철수할 시간이 다가온 것입니다. 이렇게 그들의 수고가 허사로 끝나갈 때 주님이 해변가에서 말씀하십니다. 5절과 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자신들을 향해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고 하시는 분이 주님이신 줄 제자들은 몰랐습니다. 시간상 그랬을 수 있고 정황상 부활에 대한 확신의 부족이 그랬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너무나도 확실하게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는 그분의 말에 그들은 본능적으로 따랐습니다. 낚시 경험상 아무리 애를 써도 잡히지 않을 때 누군가 이렇게 해보세요 하면 그냥 하게 됩니다. 혹시라도 싶은 기대치 때문에 말입니다. 아마 제자들도 별 생각 없이 한 번 더 그물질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물고기가 너무 많이 잡혀서 그물을 끌어올리지 못할 정도가 된 것입니다. 그 순간 베드로와 함께했던 주님의 사랑하시는 제자 곧 요한은 직감적으로 알았습니다. 말씀하시는 그분이 주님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베드로보다는 센스가 빠릅니다. 그러나 행동은 베드로가 더 빨랐죠. 그 말을 듣자마자 겉옷을 두르고 물에 뛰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베드로와 요한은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5장을 보면 밤새도록 고기를 잡지 못했을 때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라는 말씀을 따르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았었죠. 아마 그런 경험에 의해 요한은 직감적으로 말씀하시는 분이 주님이라고 확신했을 것입니다. 허겁지겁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이 육지에 도착하니 주님께서 준비해 두신 것이 있었습니다. 9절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 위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주님은 제자들을 가르치실 때에 자주 먹는 것을 이용하셨습니다. 마지막 성찬 때도 그러하셨고 말입니다. 동일하게 이 자리도 먹을 것을 준비해 두셨습니다. 밤새 고생한 제자들을 위로하시면서 말없이 주님은 제자들과 대화를 나누셨습니다.
더 이상 부활의 주님에 대한 흔들림이 없었던 제자들도 묵묵히 먹기만 했습니다. 그렇게 침묵의 식사 시간이 끝난 후 주님은 조용하게 베드로에게 물으셨습니다. 15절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은 세 번이나 이 질문을 하셨습니다. 아마 다른 제자들도 주님의 질문과 베드로의 답을 들으면서 자신들에게 적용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 질문은 베드로만을 향한 질문이 아니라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다른 제자들을 포함하여 모든 시대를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을 향한 질문이지 않겠습니까? 베드로처럼 믿음의 확신을 가졌다고 하는 자들에겐 더욱 필요한 질문입니다. 입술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삶이 따라가는 사랑, 주님이 그것을 기대하셨습니다. 주님은 더 이상 이전처럼 주님을 모른다고 하거나 외면하지 않겠다는 확신의 답을 베드로에게 들으십니다. 그리고 그런 베드로를 향해 당신의 양을 맡기시겠다고 합니다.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고 먹이라고 말입니다. 주님은 어린 양이라고 하셨습니다. 가르침이 필요하고 인내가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기다려 주셨듯이 제자들도 그렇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양 또한 우리의 양이 아닙니다. 주님의 양입니다. 우리의 자녀라고 하더라도 우리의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내가 가르치고 지도하는 제자들도 내 것이 아닙니다. 다 주님의 것들입니다. 그러니 주인 되신 주님의 뜻에 따라 성실하게 먹이고 도와야 합니다. 그것이 교회를 섬기는 우리들의 사명입니다. 주님은 베드로를 향한 질문을 통해 모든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린 양을 치고 먹이는 일로 인해 어려움을 당할 수 있다고 말입니다. 특별히 베드로는 목숨까지 잃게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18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당시 베드로는 그 말의 의미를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훗날 성실하게 복음을 위해 살다가 순교의 제물로 드려집니다. 주님은 승천전 마지막 가르침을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부활 이후 주님의 사역을 이와 같이 정리합니다. 25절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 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주님의 영웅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한 제자들의 영웅적인 기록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완성을 위함이라는 것이죠. 주님의 오신 목적이기도 했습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은 각각 다릅니다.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나름의 삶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누군가의 믿음을 내 믿음으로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함께 땅의 삶을 살면서 어떻게 하든지 간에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야겠죠. 오늘 하루도 성실하게 주님의 백성답게 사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신실하게 세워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